안녕하세요. 저는 청춘의 모든 관심사 컨텐츠를 운영하고 있는 남사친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볼 수 있고요. 평범한 20대 남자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사는지 정도 편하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아마 최근에 이별의 아픔을 겪었거나 이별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일 텐데, 보통 헤어지면 다들 친구 만나서 술을 먹는다거나 상대방에 대한 흔적을 지운다거나 계속 슬픈 시간을 보내고 계실 텐데, 연애상담 15년 차로서 헤어지자마자 어떤 걸 하면 좋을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첫 번째, 재회 여부를 정하셔야 됩니다. 헤어지면 다시 붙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고 시간이 많이 지난 상태에서 재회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일단 그 사람과 연락이 닿는 그 마지막 순간이 있겠죠. 헤어지자. 이렇게 딱 끝났어. 끝나면은 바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내가 이 사람이랑 재회를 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을 찾아 떠날지. 헤어진 이유가 자존심이든 성격 차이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내가 그 사람이랑 다시 재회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지금 당장 연락을 해라 뭐 이런 뜻이 아니라 기본적인 스탠스를 재회에 포커스를 맞출지 아니면 다른 사람을 찾아 떠나는 거에 포커스를 맞출지 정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뭐 당분간 연애를 쉬고 싶다면 그냥 다 내려놓고 내가 그동안 연애를 하면서 포기했던 것들이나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면 되겠죠. 재회를 하는 것도 그 사람이 다시 돌아올 수 있게끔 원인을 분석하고 그에 따른 해결책을 본인 스스로 알고 있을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개선을 할 수 없다면은 좋은 인연이었다고 생각하고 빠른 시일 내에 다른 사랑을 찾아 떠나가는 게 맞습니다. 이 재회 여부를 빨리 정해야 되는 이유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가장 중요한 건 나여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이기적이고 이런 문제를 떠나서 누구나 내 인생이나 내 연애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재회를 할지 아니면 새로운 사람을 만날지 아니면 연애를 잠깐 쉬던지 내가 어떤 스탠스를 가질지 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외모 관리입니다. 일단 성형부터 얘기를 하면 붓기가 빠지는 그 기간이라는 게 있고 이 회복 시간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연애를 하면 데이트도 해야 하고 만약에 사내 연애를 한다면 부은 채로 회사에 출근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어렵기도 하기 때문에 연애를 하느라고 성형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동안 못했던 성형을 고민하지 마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뭐 눈이나 코 수술하면은 큰 붓기가 빠지는 기간이 한 2주 정도 걸리는데 만약에 전 남친 전 여친이랑 재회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재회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바로 오늘부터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꼭 성형이 아니더라도 보톡스, 슈링크, 인모드, 요즘 적은 비용으로 단기 외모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습니다. 이렇게 외모를 업그레이드해야 하는 이유는 연애를 하다가 헤어지게 되었을 때 자존감이라는 게 정말 떨어질 수 있는 시기고 외모를 업그레이드하는 게 자존감을 올리기에 되게 괜찮은 방법이거든요. 살아가면서 관심의 주제가 헤어져서 힘든 부분이 아니라 내 외모를 업그레이드한다는 것에 중점을 두게 되면 그만큼 힘든 시기가 잘 지나갈 수 있고, 그리고 영상을 시청하는 분이 전 애인이나 새로운 누군가를 만나게 되실진 모르겠지만 지금 업그레이드한 외모가 굉장히 큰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연애를 하지 않겠다고 생각을 하셨으면 천천히 붓기 빼면서 예뻐지는 거를 관찰하는 것도 재미가 될 수 있겠죠. 한 명한테 예쁘고 멋진 사람이었다면 누가 봐도 예쁘고 멋진 사람으로 바뀌는 겁니다. 다이어트도 되게 좋은 방법인데 워낙 어려운 일이고 시간과 노력이 좀 많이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대한 영상은 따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내 얼굴에 100% 만족을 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 연애 먹이사슬의 최강자이고 그들만이 사는 세상에서 그들만의 연애가 따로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카톡 프사나 인스타 올리기인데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진짜 꼴도 보기 싫다는 마인드로 헤어진 게 아니면 전남친 전 여친의 카톡 프사나 인스타는 꼭 한 번씩은 보게 돼 있습니다. 봤을 때 뭔가 나를 만났을 때보다 예뻐지고 잘생겨진 모습이면 왠지 모르게 뜨끔하게 됩니다. 친구가 전 여자친구에 대해서 욕을 되게 많이 하다가 새로 인스타 올라온 사진 보고 헤어진 거 후회한다고 하는 것도 봤고요. 전 여친 전 남친 보란듯이 올리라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일상 정도의 사진이면 됩니다. 사진 올린다고 연락이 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재회 확률이 조금은 올라가긴 하는 것 같습니다. 소개를 받거나 새로운 사람 만날 때도 카톡이나 인스타 정도는 확인을 하는데요. 그럴 때도 뭔가 보여줄 수 있을 만한 부분이 될 수 있고, 카톡만 봐도 프로필 사진이라는 게 자기를 나타내는 사진이잖아요. 인스타도 마찬가지로 팔로워가 많고 없고 이런 걸 떠나서 그런 활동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자신을 나타내는 사진 몇 장 정도만 찍어두셔도 나쁠 건 없거든요. 꼭 셀카가 아니라도 멀리서 찍은 전신 사진이나 뭐 뒷모습 이런 거 올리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외모 관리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외모 관리를 통해서 이제 잘 가꿔진 내 모습을 인스타나 카톡에 올리시는 겁니다. 크게 중요한 내용은 없는데 이게 이별을 했다는 것 자체가 솔직히 되게 뭐 그렇게 기분 좋은 일은 아니잖아요. 솔직히 막 뭐 연예인만큼 예뻐져야 된다, 뭐 연예인만큼 잘생겨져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헤어졌을 때 그 낮아진 자존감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외모 관리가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 전 연인과 재회를 하든 새로운 사람을 만나든 그 외모는 무기가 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제가 아직 구독자 100명도 안 되는 학고 유튜버지만 보통 연애 고민이나 상담은 친구한테 많이 하기 때문에 저를 친구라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영상 시청해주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되게 가슴이 좀 울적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마음이 아프다라고 하잖아요. 뭐 마음이 신체 구조상 어디 위치해 있는 것도 아니지만 굳이 있다면 뇌에 있을 텐데, 현재 이별의 아픔이나 이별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조금 힘드신 여러분들을 위해 친구로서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의 결론을 내드리자면 헤어지면은 무조건 성형을, 헤어지거나 차였다면 뒤도 안 돌아보고 외모 관리를 시작하자.